안녕하세요. 꽃사랑꾼 상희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가 베고니아 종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름은 잘 모르지만 제가 키우고 있는 이 베고니아 종류입니다. 여기 지금 보이, 보고 계시는 이 베고니아는 이 목질화가 돼 있어서 이렇게 키가 크답니다. 얘는 꽃이 좀 이렇게 하얗게 핀다고 할까요? 꽃이 색상은 진하지가 않답니다. 잎사귀에는 이렇게 점무늬가 있어요. 얘는 번식이 가지로다가 곁가지로다가 번식도 하지만 잎, 이 잎면으로도 번식을 많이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두 아이가 이렇게 있고요. 이 아이도 미니종, 미니종 베고니아입니다. 근데 얘는, 얘도 꽃이 연한 핑크로 피었는데 지금 꽃이 별로 없네요. 지금 꽃이 잘 안 피고 있고요. 여기 요 베고니아는 얘도 목질화가 되는 좀 키가 큰 베고니아랍니다. 근데 꽃이 이렇게 계속 피고 지고 해서 너무 이쁘고 사랑받는 그런 베고니아랍니다. 제가 그 베고니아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요 아이, 요 아이도 미니 베고니아랍니다. 얘도 꽃이 화려하지는 않아요. 화려하지 않은데 조그만 베고니아라 <laughs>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워서 얘는 분양을 받아와서 제가 키우고 있답니다. 얘 말고도 음, 또 두 가지의 두 종류의 베고니아가 있어요. 그 아이도 영상을 찍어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아이는 꽃 베고니아 제가 한 가지 꺾어서 삽목을 해봤답니다. 근데 뿌리가 내리고 있는 것 같아요.
얘는 사시사철 피는 그런 꽃 베고니아죠. 이 아이는 타이거 베고니아랍니다. 얘도 꽃이 빨갛지도 않고 꽃이 좀 미색, 미색에서 약간 연한 핑크에 가까운 그런 베고니아랍니다. 얘는 키가 크지 않고요. 줄기로 늘어지는 그런 베고니아랍니다. 어. 요것도 목베고니아입니다. 여기 바깥에 이렇게 놔뒀더니 색상이 이렇게 단풍이 들어서 색이 이쁘죠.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하고, 여기도 꽃이 지금 피려고 몽오리를 잡고 있네요. 수형이 엄청 크답니다. 저희 집에 있는 베고니아 중에 제일 크죠. 베고니아 중에. 어. 베고니아가 총 합해서 다섯 종류예요.